18번 정리하겠습니다. 왼쪽 식을 정리해서 오른쪽 식이 나오게 하는 거네요. 그럼 왼쪽 식을 정리해서 오른쪽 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되게 복잡하죠. x, y 제곱에 z의 제곱이 있고요. 나누기 중괄호 있고요. 마이너스 2x 제곱 y의 z의 세제곱에 5제곱 있고요. 나누기 마이너스 2y z의 4제곱에 세제곱 있고요. 중괄호 닫고요. 나누기 마이너스 2의 x 세제곱에 y 제곱에 제곱이 있습니다. 일단 오른쪽은 놔두고요. 왼쪽부터 먼저 건드려 보겠습니다. 각자의 지금 거듭 제곱이 다 있기 때문에 각자의 사정부터 해결하겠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4의 x제곱에 y 4제곱에 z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리고 나누기 중괄호 치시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2가 5개가 있으니까 그냥 곱하죠. 뭐 5번 곱하니까 마이너스 32가 되겠고요. x가 2, 5, 10, y 챙기세요. y 5개, z가 g가 15개고요. 나누기 마이너스 2가 3번 있네요. 그럼 마이너스 8이고요. y 3번, g가 12번 되겠습니다. 중괄호 치시고요. 나누기 거듭 제곱하겠습니다. 4의 x의 6의 y 4제곱입니다. 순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여기 괄호 있고요. <clears throat> 중괄호 있으니까 중괄호 먼저 해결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누기 있습니다. 그럼 중괄호 먼저 해결하겠습니다. 4의 x제곱 y 4제곱 g의 제곱 나누기 중괄호 갑니다. 1분의 마이너스 32의 x10 y5 g의 15 나누기니까 곱하기 역수로 가겠습니다. 마이너스 8 y 세제곱 g의 12. 자, 그럼 이렇게 치면 되겠네요. 나누기 이거는 그냥 4 가로 쳐놓겠습니다. 헷갈리니까. 자, 얘 먼저 해결하고 갑시다. 4의 x제곱 y 4제곱 g의 제곱에 나누기 이 부분 해결하겠습니다. 8하고 32하고 약분되면서 4가 되고요. 동시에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겠네요. 4고요. x가 위에 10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y가 5개, 3개니까 위에 2개 남고요. G가 15개, 12개니까 위에 3개 남겠네요. 그리고 나누기 4의 x6, y 4제곱입니다. 자, 그러면 1분의 4x제곱 y 4제곱 g의 제곱 곱하기 4x10 y2 g의 3 1 곱하기 역수 바뀌겠습니다. 4x6 y 4제곱분의 1입니다. 정리하시면 4, 4 다 약분되고요. 밑에 4만 남고요. X 보시면 위에 2개 있고요. 밑에 10개, 16개, 밑에 16개 있고 위에 2개 있으니까 밑에 14개 남겠네요. 그리고 Y 보시면 4개, 4개 약분되고요. 밑에 2개 남고요. Z 보시면 2개, 3개니까 밑에 1개 남겠습니다. 자, 이제 요걸 가지고 왼쪽이랑 비교를 해야 됩니다. 마이너스 2의 a제곱에 문제에 있는 거 씁니다. x의 b, y의 c, z의 d는 1입니다. 그러면 뭐 a부터 보겠습니다. a는 숫자니까 여기니까 a는 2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2를 제곱해야지 4가 되니까 a는 2가 되고요. b는 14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c는 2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D는 <clears throat> 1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2, 14, 2, 1. 그래서 우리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해야 되니까 답은 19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을 다 정리하신 다음에요. 오른쪽 거랑 비교하시면 되는데 왼쪽 거 정리하실 때 거듭제곱부터 먼저 하고 소괄호, 중괄호 이렇게 순서로 하시고 요게 한 팀이니까 걔 먼저 해결하시고 가시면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